안녕하세요. 미니미니미니 미니입니다. <laughs> 이 인사 오랜만이죠? 오늘 급하게 찍느라고 또 좀 생소한 연습실에 왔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<laughs> 배송 영상을 막 찍느라고 너무 힘들어서 좀 지쳤어요. <laughs> 한번 레슨 7, 레슨 7, 그러니까 설명 영상 4 하다가 말았죠. 마저 해봅시다.
새롭게 시작해 볼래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 앞으로도 잘 부탁해 모아둔 마음을 담아 새롭게 시작해 볼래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 앞으로도 잘 부탁해 모아둔 마음을 담아 새롭게 시작해 볼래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 앞으로도 잘 부탁해 모아둔 마음을 담아 새롭게 시작해 볼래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 앞으로도 잘 부탁해 모아둔 마음을.
저희 사랑을 동경해 앞으로도 잘 부탁해 여기까지 했죠? 그 다음에 손을 오른손이 살짝 위쪽에서 출발하고 왼손이 아래쪽에서 출발하는 요렇게 약간 에너지 파하는 손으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마음 이렇게 겹쳐주시면 돼요. 두 개를 돌려서 이렇게 겹쳐주시고 그 다음에 손을 촤라라락 이렇게 이 상태에서 촤라라락 해주시면 돼요. 모아둔 마음을 주겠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손을 어깨에서 출발해서 오른쪽으로 돌려서 가슴으로 가져왔다가 옆으로 위로 쭉 해주시면 돼요. 모아둔 마음을 주겠어 그리고 나 쭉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다리는 저 이렇게 끝났어요. 그 다음에 오른발을 옆으로 짚으면서 살짝 옆보다는 좀 뒤로 이렇게 살짝 짚고 왼발을 가져와 주세요. 이렇게 할 때 살짝 골반이 같이 살짝 돌아가요. 하나, 둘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쪽에서 해보면 가서 쿵 이렇게 살짝 돌려서 이렇게 도착해주시면 돼요. <laughs> 말도 더듬고 지금 같이 해보면 모아둔 마음. 그 다음에 손 촤라라락 하면서 왼발을 앞으로 짚어서 엉덩이를 한번 돌려주실 건데 왼발을 짚고 왼쪽으로 골반 내밀었다가 뒤로 돌려주시면 돼요. 모아둔 마음을 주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손 2차례죠. 할 때 오른발을 띄워주세요. 이렇게 띄워주시면서 써 모아둔 마음을 주겠어 그리고 나 쭉 이렇게 해주시면 되거든요. 다리만 따로 해보면 그래서 와서 가져오고 왼발 쭉, 그 다음에 뛰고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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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제가 사실 신발이 조금 커서 덜렁덜렁 거려가지고 춤출 때도 조금 애먹었거든요. 지금도 조금 이렇게 막 불편할 수 있으니까 조금만 이해해주세요. 자, 다시 모아둔 마음을 여기까지 하고 나면 주겠어 그리고 나 쭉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손을 아래로 누르면서 다리를 왼발로 꼬고 풀고 두 번, 마냥 기다리진 두 번 찍어주시면 돼요. 해주실 때 고개를 살짝 그냥 이렇게 앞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살짝 시선은 앞을 봐야 돼요. 시선은 앞을 보고 고개를 이쪽, 이쪽 같이 발 가는 방향으로 같이 보내주시면 조금 더 예쁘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보내주시고, 그 다음에 왼손은 허리손, 오른손은 두 번, 일자로 두 번 찍어줄 건데 다리는 찍고 찍고 이렇게 여기서 오른발로 바꾸면서 꽈서 놔주시면 돼요. 마냥 기다리진 않을, 그 다음에 꼬인 채로 왼쪽으로 이렇게 돌아주시면 돼요. 여자친구 안무는 도는 거 할 때나 이동하는 거 할 때 이럴 때 보통 다 뒷짐을 지면서 손을 깔끔하게 마무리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기서 두 번 하고 나서 안을 레 하시면서 손을 뒷짐으로 넣어주시면 돼요. 여기까지 한번 카운트를 해볼게요. 5, 6, 7, 8, 1, 2, 3, 4, 5, 6, 7, 8, 2, 2, 3, 4, 5, 6, 7, 8.
잘 부탁해. 모아둔 마음을 주겠어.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진 않을래. 잘 부탁해. 모아둔 마음을 주겠어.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진 않을래. 잘 부탁해. 모아둔 마음을 주겠어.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진 않을래. 잘 부탁해. 모아둔 마음을 주겠어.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진 않을래. 새롭게 시작해 볼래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. 앞으로도 잘 부탁해. 모아둔 마음을 주겠어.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진 않을래. 새롭게 시작해 볼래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. 앞으로도 잘 부탁해. 모아둔 마음을 주겠어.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진 않을래. 새롭게 시작해 볼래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. 앞으로도 잘 부탁해. 모아둔 마음을 주겠어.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진 않을래. 새롭게 시작해 볼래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. 앞으로도 잘 부탁해. 모아둔 마음을 주겠어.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진 않을래.